안녕하세요. 서울신세계안과 엄태웅입니다. 당뇨망막병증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당뇨 환자분들 모두가 당뇨망막병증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혈당 조절이 잘 안되거나 잘 되더라도 유병기간이 길어질수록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3개월 정도 혈당 조절 정도를 나타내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1 올라갈 때마다 당뇨망막병증의 위험도가 1.4배 높아진다고 되어 있고, 진단 후 5년 이내에는 환자의 16% 정도가 당뇨망막병증을 가지지만 진단 11년에서 15년 정도가 지나면 환자의 46% 정도가 당뇨망막병증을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의 원인이 되는 당뇨병이 완치가 되는 병은 아니므로 당뇨망막병증도 완치가 되는 병은 아닙니다. 따라서 치료의 목적이 완치에 있는 게 아니라 당뇨망막병증을 조기 발견하고 진행을 예방하여 환자의 시력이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치료의 주된 목표입니다. 환자의 당뇨망막병증 단계에 따라 레이저 치료, 주사 치료, 유리체절제술 등의 다양한 치료 방법으로 평생 동안 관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 조절이 잘 안될수록, 당뇨 유병기간이 길어질수록 당뇨망막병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당뇨망막병증이 상당히 진행해도 시력 저하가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당뇨 진단 시부터 철저한 당조절과 함께 정기적인 안과 검사가 예방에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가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같이 있는 경우에 당뇨망막병증의 위험도가 증가하므로 이에 대한 치료 및 관리도 당뇨망막병증의 예방에 중요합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성인 실명 1위 원인의 질환이긴 하지만 당뇨망막병증을 가진 모든 환자가 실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뇨망막병증의 정도가 심할수록 실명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특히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진행되어 견인망막박리나 유리체출혈이 발생한 경우, 그리고 심한 당뇨황반부종이 생겼을 때 심한 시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에서 황반부종이 동반되어 부종을 감소시킬 목적으로 주사를 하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또한 유리체출혈이 동반되어 있어 레이저 치료를 바로 시행하기 어려운 경우, 그리고 수술 시 출혈을 감소시킬 목적으로 수술 전에 미리 주사하는 경우 등 다양한 상황에서 항체 주사를 할 수 있습니다. 항체 주사로 조절되지 않은 심한 황반부종 시에는 트리암시놀론이나 오저덱스 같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이 상당히 진행한 경우에도 시력 저하가 없거나 경미한 경우도 꽤 있으므로 시력 저하와 같은 증상과 당뇨망막병증의 심한 정도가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이미 진행한 경우나 심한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에서 증식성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은 경우 조기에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것이 시력 유지를 위해 필요합니다.